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찾아서 눈으로 보시면서 또 귀로 듣는 시간입니다. 먼저 구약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개역개정판 칠십일 페이지 하단에부터 시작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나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아멘. 신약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clears throat> 개역개정판 이백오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오늘 복음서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아멘. 오늘 봉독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 자체로 능력이요 또 권한이요 권위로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을 감싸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아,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게 참, 참 좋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무슨 한가위처럼 이대로면 좋겠다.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언제이십니까? 아니면 지금 그런 어, 마음을 가지고 사시는지요? 아니면은 도대체 이, 형, 이 형편과 이 처지는 언제나 좀 바뀌려나 하면서 지금 여기 살아가는 삶이 버거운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는지요?
아니, 그렇게 생각은 하시는지요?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그런 질문을 해보신 적은 언제신지요? 몇 해 전에 집회하러 한국에 갔다가 선배되는 이화여대에서 가르치는 목사님을 뵀는데 제가 그냥 물었죠. 요즘에 어떻게 지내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대답하는 게, 이 목사, 어떻게 지내느냐라는 그 질문에 대답을 하면 생각을 하고 살아야 되는데 나는 요즘 한국에서 생각하고 못 살아. 그냥 사는 거야. 그래서 그 질문에 대답을 못 하겠네 라고 하는 그런 좀 어, 마음에 좀 부담이 되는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것이 이게 무슨 이유일까? 물론 우리는 압니다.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고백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도전은 뭐냐 하면 정말 지금 내가 여기 있는 이유가 하나님의 섭리라 라고 그렇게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특별히 살아가면서 어려움과 역경에 처할 때, 그때에도 아, 이건 하나님의 섭리구나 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그 역경과 어려움이 스스로 자초한 것이라고 하면 또 그래도 그럴만하지만 환경과 여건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라고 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다 라고 고백하는 건 더더욱 쉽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어려움과 역경이 다른 사람의 모함이나 또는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내게 주어지는 것이라면 정말 버거울 뿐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경우가 많고, 특별히 요즘에 살기가 참 벅차다, 버겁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 저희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저희가 택한 것이 아니라 교회력에 의해서 저희에게 주어진 말씀인데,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도전해 주시는 그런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질문해 보고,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대답을 추스려보자 하는 그런 의도에서의 또 하나님의 배려에서 말씀을 주셨다고 그렇게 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사람의 등장을 우리는 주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이 나오지만 특별히 두 사람에게 주목하는데, 하나는 창세기 사십오 장에 나오는 요셉입니다. 여러분, 요셉 잘 아시죠? 지금 요셉은 어떤 삶을 살았느냐? 요셉은 태생적으로 축복 가운데 태어난 사람입니다.
아버지 이 야곱의 특별한 총애를 받았습니다. 이 총애가 지나쳐서 아예 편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런 사랑을 듬뿍 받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삶에 대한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아시지만 꿈 이야기, 어, 뭐 아버지와 어머니와 형제들이 자기에게 와서 절하더라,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서 대하는 그런 태생적인 축복 가운데 자라난 사람이 요셉입니다. 그러나 그 자신감 때문에 오히려 형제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에 그는 원치 않는 역경과 고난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살다가 뭐 이야기를 쭉 줄이면은 지금 어떤 사십오 장은 어떤 말씀이냐면 이제 인생이 역전되었습니다. 이제는 당대의 가장 큰 나라인 애굽의 제이 인자가 되어서, 물론 그것은 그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지혜로 이루어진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인해서 축복을 받고, 그리고 나서 운명적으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형제들을 만납니다. 정말 이, 이 그래서 이 장면은 어, 교회에서 우리 어린이들 뭐 중고등부 때 연극을 많이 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거 가지고서 연극하는데 뭐 제가 목사 아들이니까 당연히 요셉을 시켜줘서 했지요. 예, 그랬는데 이거 하다가 아주 이, 이, 이 장면, 특별히 팔 절에 있는 말씀, 나를 이리로 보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다, 이 이야기를 하는데 얼마나 그게 어린 마음에 감동이 다가오는지요. 그리고 동생 베냐민을 붙잡고 울었다고 그러는데 정말 눈물이 맺힐 만큼 감동과 감격이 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떻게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이들에게 대해서, 비록 형제지만 그들을 대하면서 노여워하지 마시오. 여러분 스스로를 책망하지 마시오. 내가 여기 오늘 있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들과 우리 가문을 살리기 위해서 미리 보내신 하나님의 삶의 질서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다고 하는 것. 정말 인생을 살면서 이런 멘트 한번 날리고 죽었으면 참 좋겠다 싶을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이 요셉은 그렇게 귀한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물론 그런 고백을 하는데 이유가 없진 않지요. 우리가 흔히 일단 생각해보면, 쉽게 생각하면 그런 축복을 받았으니까, 축복받고 이제는 잘 됐으니까, 뭐 세상적인 텀에서도 그렇고 이제는 부러울 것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마음속에 관용도 생기고 너그러움도 생기고 다 용서하는 마음도 생기는 거죠. 쌀 뒤주에서 인심 난다고 괜찮으니까 그런 여유도 생기는 거 아니냐. 그러니 나한테도 그런 축복만 허락해 보셔. 나도 요셉 못지않은 그런 관용, 나도 그런 요셉 못지않은 용서로 누구든지 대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것은 어느 정도 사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서 그리고서 자기의 지금 현실은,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하는 것, 어찌 보면 지당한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 때마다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고백하기가 쉬웠을까? 제 자신을 보더라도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우리들이 무언가를 이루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내가 거기에 쏟은 수고, 나의 애씀, 나의 노력들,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아주길 원하고, 그것에 대해서 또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고 하고 그렇습니다. 물론 신앙적으로는 이렇게 잘 되고 나서의 역경은 좋은 추억거리도 되고 그리고 간증거리도 되지요. 네. 그러나 사실 기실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였다라고 말하는 것 또한 그리 쉬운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우리의 경험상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셉은요, 이렇게 한 나라의 총리가 되었지만 그러나 그가 처음부터 그런 야망을 가지고 산 사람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창세기를 보면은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 야곱 그리고 그 다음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소위 족장들의 얘기가 축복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아버지인 이 야곱과 아주 사뭇 축복에 대해서 다릅니다. 야곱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자기에 대한 축복에 대한 그 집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축복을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이루어내겠다고 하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그것 때문에, 그 열심 때문에 자기도 다치고 다른 사람도 어렵게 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들 요셉은 글쎄요, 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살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냥 그대로 하루하루 그냥 삽니다. 뭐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서 이걸 쟁취해야겠다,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어떨 땐 너무나 태어나리만큼 그렇게 살아가는 일상의 삶이 연속됩니다. 아마 모르긴 하지만 이 요셉은요, 보디발의 집에서 그냥 총무노릇 하고 살았어도 매우 해피한 삶을 살았다고 할 만큼 그렇게 주어지는 현실에 충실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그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 고백했다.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보이지만 그의 삶을 쭉 크게 놓고 보면 그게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다. 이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질서다 라고 하는 고백을 이어왔던 것을 봅니다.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보세요. 정말 조금만 생각하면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의 축복인데도 늘 그걸 잊어버리고 또 다른 욕심, 또 다른 걱정들에 의해서 하나님을 향한 마땅한 감사를 잃어버리고 계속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인물은 오늘 복음서인 마태복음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이름이 밝혀지지 않고 그냥 가나안 사람 여인입니다. 가나안 두로와 시돈 지역에 사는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결과적으로 잘 알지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큰 믿음을 가졌다고 하고 그의 문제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이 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접어두고 지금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의 이 여인의 삶을 한번 구성해 보십시오. 그가 어떤 삶을 살았을까? 보면은 요셉과 아주 사뭇 정말 거의 정반대의 삶을 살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요셉이 태생적으로 축복 가운데 태어났다고 한다면 아마도 이 가나안 여인은 태생적으로 고난 가운데 태어났, 누가 이방인으로 태어나라고 자기가 선택한 것도 아니요, 특별히 여자를 택해서 태어난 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는 이스라엘 사람도 아닙니다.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이 지중해 연안 저 북쪽이지만 이방 지역이고 그리고 가나안 사람입니다. 신앙적인 텀으로 보자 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민족이라고 보는 겁니다. 거기다가 말씀드렸지만 그는 여자입니다. 뭐 요즘에야 여자분들이 큰 대우를 받으시고 뭐 아직도 불만 있으신 분들이 계시지만 예, 그렇긴 하지만 당시에 있어서 여성으로 태어났다는 말은 일단 카운트가 안 됩니다. 삶 스스로의 삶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인은요, 자기의 삶을 책임져 줄 남편의 이야기가 나오질 않습니다. 자기의 삶을 보조해 줄 아들의 이야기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딸이 있습니다. 근데 그 딸도 귀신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참혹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얼마나 기구한 삶을 살았는지를 쉽게 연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두로와 시돈에서 여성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다 불행했던 건 아닙니다. 여러분 구약을 잘 보시면 이 두로와 시돈 지역에서 온 이스라엘의 여성만이 아니라 남성들도 다 부러워하고 한 시대의 권력을 장악하고 살았던 두 여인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솔로몬의 아내인 왕비였고 또 하나는 아시는 대로 아합왕의 그 아내인 왕비인 이세벨입니다. 뭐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참 우상을 숭배했다 하지만 그 시대로 보면 한 시대를 구가했던 여성입니다. 그러니까 뭐 두로와 시돈 지역이라고 해서 이게 필연적으로 태생적으로 그렇게 고난이다 이렇게만 꼭 말할 수 없지만, 그런데 이 여인을 보면은 엎친 데 겹친 그런 고난과 역경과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 지내왔습니다. 얼마 동안 그렇게 지내왔을까요? 이 딸을 보면서 얼마나 자기의 장래를 보면서 안타까워했을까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 딸을 고쳐주고픈 마음, 그러나 고칠 수 없는 답답함으로 그렇게 이어져 왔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주님께서 그 지역을 방문하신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물론 이 여인은 이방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에 대한 기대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니, 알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근데 들려지는 소문이 요즘 말로 하면 용하다는 거지요. 병을 고친다는 거예요. 귀신을 내어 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내 딸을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여러분, 당시에 여성이 거리에서 소리 지른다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뭐 그런데 이 여인은 지금 자기의 수치, 체면 이런 건 사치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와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이, 이 딸에게 조금 더 나은 삶을 제공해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 그 심정으로 부르짖는 거지요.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은 그 애절한 부르짖음에 한마디의 말도 안 하고 외면합니다. 완전히 무시합니다. 주님이 무시하니까 옆에 있던 제자들은 한 걸음 더 걷습니다. 빨리 보내시지요. 예. 뭐 고쳐주든지 아니면 말하든지 해서 그냥 내보내시지요. 그런 소리를 왜 이 여인은 안 들었겠습니까? 무시당하는 것도 괜찮지만 결국에는 모욕을 줍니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자기를, 자기 얼굴을 보면서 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어떻겠습니까? 지금 거기 있는 것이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에라이, 그러고서 침 뱉고 돌아가면 되지요. 그리고 무지 후회했을 것. 내가 도대체 왜 지금 여기 있는가 라고 하면서 매우 후회하는 그런 그 삶을 이어갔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여인은 그런 자기의 모욕과 모멸 가운데서 자기가 해야 될 그 고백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합니다. 옳습니다. 개입니다. 그러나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내가 여기 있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절하리만큼 그런 고백을 우리는 대면합니다. 저는 이 두 사람의 이 고백, 물론 아주 판이하게 다르지요. 요셉은 태생적인 축복 가운데 태어났다고 한다면 이 가나안 여인은 태생적인 저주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삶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근데 공통점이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르지요. 선과 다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 다음, 그리고 이 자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라고 하는 고백을 합니다. 가나안 여인은 하나님께 어렵사리 할 수 없는 고백을 하면서 그 하나님의 축복을 또 경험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보면서 제 자신과 여러분에게 하는 도전은 무엇입니까? 우리 이렇게 두 가지 얘기를 놓으면 그냥 쉽게 아, 나는 그럼 어떤 종류일까? 어떤 부류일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요셉일까? 아니면 나는 가나안 여인일까? 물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 다음에 하나님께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고백하며 사는 삶일 수도 있고, 또는 이 가나안 여인처럼 그렇게 역경과 고난 가운데 있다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그런 고백 가운데서 축복을 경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어찌 보면 이 두 경우는 우리의 인생의 이야기 속에서 계속 오버랩이 되는 것, 계속 겹쳐지는 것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요셉처럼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이 가나안 여인처럼 어려운 가운데서 무시하고 모욕을 당하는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함으로 축복을 얻기도 합니다. 물론 그 반대의 경우는 물론 더 많지만, 자, 이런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축복이 무엇인지 사실 요셉도 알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더더욱 몰랐겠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고백이 하나님의 축복 이전이든 이후이든지 우리가 해야 될 마땅한 고백, 지금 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비록 내가 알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비록 그것이 아직 내 이해에 다다르지는 못했다 할지라도 이 고백이 요셉의 삶 속에서 한 지위와 부를 가졌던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를 이어가는 사건으로 그렇게 연결이 되어지고, 질고와 역경과 어려움 속에 살던 한 가나안 이방 여인의 속에서 그래서 그 고백을 통해서 너의 믿음이 참 크다 라고 하며 그 자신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는 어떤 한 민족이 아닌 모든 사람에게 열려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일은 예외가 아닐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때마다 요셉처럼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고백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반대로 어렵고 힘든 여건 속에서 불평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는 가운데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통해서 이건 아니면 강권적인 역사이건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요 삶의 질서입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놓치지 않아서 알 수 없는 그리고 예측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삶이 연결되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신약의 말씀인 로마서에서 바울이 포인트하는 것이 똑같습니다. 지금 로마서 십일 장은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 바울이 이제 이 초대교회 속에서 가장 큰 갈등인 이 유대교 출신 교인과 이방인 출신 교인 간의 갈등이었습니다. 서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데 내게 진짜다, 내게 가짜다, 이것 때문에 갈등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방인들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는 바울이 오히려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에 대한 배려의 말씀을 하는 것이 로마서 십일 장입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합니까? 너희들이 전에는, 전에는 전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지만 유대인들로 인해서 낙심되어지고 하나님의 불순종 때문에 오히려 너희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 라고 하면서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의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그것을 유대인의 긍휼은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조금 더 풀어가지고 바울은 십일 장 십이 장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어떤 나무가 있는데 나무의 가지가 시원찮아서 꺾어져 버리고 다시 새로운 가지를 덧입혀는 그런 그, 어, 예를 들면서 얘기합니다. 여기에 이 꺾어지는 가지는 유대인으로 볼 수 있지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덧입혀지는 가지를 이방인으로 보는 겁니다. 그런데 주의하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이제 유대인들이 잘못 살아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꺾어졌다고 해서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유대인들을 정죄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이렇게 다시 꺾어진, 이렇게 그 덧입혀진 것은, 그것은 이제로부터 너희가 덧붙임을 받아서 덧붙임 받은 너희 때문에 나무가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덧붙임을 받음으로 나무로 인해서 너희가 자라나는 거다 라고 하면서 원 가지도 잘랐던 하나님께서 덧붙인 가지가 잘못되면야 자르지 않으시겠느냐, 또는 아무 이유가 없는 가지도 덧붙였던 그런 주인이 자기 원래 본 가지의 그 가지를 다시 덧붙이는 능력은 왜 없으시겠느냐? 더 쉽지 않겠느냐? 포인트는 뭐냐 하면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지금 이렇게 긍휼을 덮이지 못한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지 못하고 산 것은 지금 보면 그것이 불평이요 다른 사람에게 정죄의 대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결국 그 불순종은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지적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서 삶의 기쁨이 오든 어려움이 오든, 아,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요셉처럼 살든 가나안 여인처럼 살든 우리의 삶에서 오는 이 놓치지 말아야 될 고백, 지금 내가 여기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삶의 질서입니다. 그 고백을 통해서 지나간 삶에 일어난 은혜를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삶에서 펼쳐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때로는 지리할 만큼 하나님의 돌보시는 역사 가운데서 저희들이 여상하게 삽니다. 우리가 너무 교만해서 하나님 앞에서 나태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렇다고 긴박한 위기 속에서 정신을 차리느냐? 하나님 또한 그러지도 못합니다. 어려움이 오면 그대로 쓰러집니다. 역경 가운데서는 어찌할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도 하나님의 섭리로 고백하지 못하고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더더욱 불평과 불만으로 채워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요셉을 보며 가나안 여인을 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다시 새깁니다. 축복의 가운데 있을 때에 주님을 향한 귀한 고백을 놓치지 말게 하옵시고, 어려운 역경 속에서 마땅히 해야 될 고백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고백이 우리를 붙잡고 주의 말씀이 능력임을 믿게 하셔서 한 주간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자의 아름다운 흔적을 남기는 귀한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